일본을 떠나 히카리. 아, 이름 히카리야, 히카리. <laughs> 자, 히카리. 이름이 히카리야. 자, 소리가 이게 게임마다 소리가 기본적으로 달라서. 오케이. 스매시. 오케이, 그거 합시다. 그거 골라, 그거. 왜 나, 오케이. 자, 누구 골라볼까? 한국? 그거 나 일본. 자, 한일전 한번 해보자고. 어? 아이고, 일본, 일본 여자애 귀엽, 귀엽네. 자, 일본을 떠나 히카리. 아, 이름 히카리야, 히카리. <laughs> 자, 히카리. 이름이 히카리야. 자, 일본 대표로. 어. 자, 우리 뭘로 할까? 롬? 뭐, 뭐가 좋아, 이거? 하드해. 어렵게 가, 그렇게. 히카리야나. 어, 내가 일 패예요. 야! 자, 일본 대표! <laughs> 나이스! 야, 와봐, 와봐. 히카리야 이름도 히카리가 먹어라. 오, 자, 나이스! <laughs> 이거 이렇게 일본 기, 히카리 귀요미한테, 어? 잽, 아이고, 어려워. 되게, 되게 빨라. 일본, 어? 히카리한테 잽이가, 어, 뭐야, 방금 뭐 어떻게 했어? 저 뭐야? 방금 이상한 기술 쓴 거 같은데? 어떻게 했어? 아이씨, 나이스! 어, 방금 뭐가 막 알록달록, 알록달록이 나갔는데? 에, 죽었어! 아이씨, 나이스. 아, 잠깐만. 게임 속도가 너무 빠른, <laughs> 잠깐만. 게임 속도가 너무 빠른데, 이거? <laughs> 지금 순식간에 그냥. 어, 아, 저거 어떻게 한 거야? 어, 이상한 기술 쓴 거 같은, 아니. 아니, 잠깐만. 게임이, 자, 지금 속도가 너무 빠르다. 아, 저거 어떻게 해?
나라르르 파르아모 구음렉스 노 나카무라 케인 산サブシブユセ。
속도가 너무 빨라. 게임 속도가. <laughs> 나 히카리의 힘을 보여줘. 에이, 나이스. <laughs> 어, 귀엽네, 일본의 히카리. 귀여운 여고생이구나. 에이, 에이씨, 에이씨, 오씨. <laughs> 잠깐만, 너무 빨리 간다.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야, 이겨야 돼. 이씨. 아, 오씨. 아, 저 기술 이상한 기술 쓰는데 자꾸 한국팀? 뭐 하다가 쓰는 거? 나이스 파울. 어씨, 강해. 나이스. 매치 포인트. 가자, 가자. 우씨야. 아이, 와, 저! 얘 기술 어떻게 썼니? 방금 무슨 필, 필살기 간 것 같은데. 나이스. 하지만 기본기로 내가 이, 어, 가고 있습니다. 아, 좋죠? 오케이. 어, 아, 그냥 어쩌다 정타 맞으면 되는 것 같네. 오케이. 이선승, you win. 자, 일, 아예 안타깝지만 일본 대표가 돼버렸네. 이으셔? 복수해야지. 한국 해야지. 예, 한국이 마음에 안 들었어. 이름이 수잖아, 수. 어? 수. <laughs> 어, 그대가 고르시게? 좀 다른가 봐. 아, 이거 구장인가 보다. 이게 여기는 잔디밭. 오씨. 으쌰. 아이, 뭐야, 이거 잔디가 왜 이렇게, 아, 이거 구장 상태가 너무 안 좋아, 이거. 테니스, 넷. 자, 되게 빨라. 게임, 게임 진행 수가 너무 빠릅니다. 순식간에 가요, 그냥. 어이! 아, 나이스. 빨리빨리 가고 있어. 갑시다. 으이씨, 나이스. 아! 이게 왜 네트 걸리지? 이쪽이다! 이쪽, 어. 아씨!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씨. 나이스. 왜 그쪽으로 갔니? 이쪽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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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치 포인트. 자, 현재 지금 테니스 세계 일 위. 이씨. 나이스! 우! 히, 히카리가 아주 그냥 모든 걸 다 해주고 있어요. 아, 안 통해. <laughs> 나이스. 아니, 아, 아이! 아이고, 치사하게, 치사, 어, 이쪽, 이쪽. 와, 방금 뭐야, 그 뭐야. 스매싱. 아, 또 이쪽 안 속아. 오, 방금도 스매싱. 이건 뭐, 제비가 안 되는구만! 아, 아, 저거, 저거 헷갈리네. 아, 이쪽이야, 이번에.
파이팅 뭐 이런 거 없어?
아, 잠깐만. 야, 자, 자, 아, 잠깐만. 소리 겐세이. 아, 지금 소리 겐세이. 아이! 오, 오. 아, 아! 자, 지금 소리, 소리 겐세이 일어났어. 자, 지금 삼 세트까지 왔어요. 이겨야 돼. 아니, 이거 어떻게. 히카리, 화이팅! 오씨! 이씨! 아이씨. 이씨, 나이스! 엄청난 반응 속도. 이쪽이야. 아, 잘, 아! 히카리 화이팅! 아, 히카리 화이팅! 아, 저거 어떡해! 아, 안 돼. 뭐야, 이거. 이러면 안 되지. 아씨, 예측하네. 어? 아, 나이스! 좋아, 아직 안 끝났어. 브레이크 포인트 깨야 돼. 이쪽이야! 아, 뭔 파울이야. 저쪽! 이쪽! 이쪽! 나이스! 듀스! 역전 가자! 히카리 화이팅! 나이스 매치 포인트! 역전 가야지. 이번에는 저쪽 일세! 이쪽 일세! 정타! 오케이! 우! 히카리 승리! 자, 아, 아니, 안 끝났어? 아, 아직 안 끝났구나, 이거. 뭐야, 왜 계속 이어져?
잠깐만, 세트 이 대 일 아니었나? 왜, 왜, 왜 또 하지? 뭐야, 이거? 어? 왜 안 끝나지, 게임이? 오케이. 아씨, 잠깐만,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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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아, 게임 끝난 줄 알았는데, 씨. 오케이, 나이스. 아, 이 점을 먼저 내는 거! 아! 어, 뭐야, 방금! 어, 에이, 에이. 어, 왜 이래? 갑자기 잘해. 어, 갑자기 잘해! 어이구! 어? 이쪽이다, 이쪽이다, 이쪽, 아, 아, 잠깐만, 왜 이렇게 갑자기 잘해, 인간! 씨, 나이스. 어이씨. 간다, 간다. 매치 포인트. 아이씨. 일 대 일이야. 좋아. 마지막 가자고. 죽었어. 자, 일 대 일이지. 그대로 일본 히카리 간다. 자, 이번엔 진흙탕에서 한번 싸워봅시다. 클레이. 진흙맨이야. 어, 자기가, 자, 자기가 잘하는 줄 알아. 그렇게 가까이 붙으면 큰일 난다고. 응? 나이스!
대 물결표 물결표 한 민국 짝짝짝 짝짝.
응. 응. 어씨! 와, 저 치사한 수법을 쓰네, 지금. 뭐, 가까이, 나이스! 야, 빨리 잡자고. 이쪽 일세! 일레씨! 아이씨, 게임이 너무 급박해. 급박한 전개. 나이스. 어, 아, 왜야? 어, 왜 아웃이야? 말도 안 돼. 나이스. 히카리 화이팅! 나이스, 히카리! 구석 공략 아주 좋았어. 자, 이, 일 세트 땄어. 아, 아, 뭐야. 왜 거기야? <laughs> 잠깐만. 아이, 아이, 아이. 치사하게. 치사하게. 이쪽이야. 이쪽이야. 으씨, 나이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따라잡자. 아씨. 아이헤이. 아, 뭐, 아우. 뭐야. 차. 아! 아, 인간 왜 갑자기 잘해줬어? 아, 미치겠네. 아, 정말.
아, 잠깐, 아이, 잠깐, 아이, 잠깐, 아이, 진짜, 아이.
되었습니다.
아이, 잠깐, 아이, 잠깐, 지금, 아이, 어이없었는데 너무 급박하게 진행돼가지고.
따라해보세요. 먼저 박수 다섯 번.
야, 뭐야, 이거!
손을 쭉
이거 어떻게 했어? 아니, 아, 뭐야! 졌어!
You win! Quarterfinal, Japan versus Korea.
아니, 말도 안 돼. 아, 아니, 말도 안 돼, 이거. 씨. 다시는 한국을 무시하지 마라. 아니, 우리, 어? 귀요미 일본 여고생 히카리가, 어, 그럼 잘해, 갑자기. 자, 불건전한 아이디가 왔다 갔다 했네요. 그러면 안 돼. 자, 좋아. 현재 지금 이 위로 강등됐지만 세계 이 위는 유지할게요. 오늘의 마지막 인간하고 하겠습니다. 자, 유아 파이어. 처음 보는 아이디네. 이 인간하고 할게요. 농구 해봅시다. 농구. 테니스 말고. 키 세팅은 했지? 어, 테니스에 한판 했으니까 테니스는 세계 이 위로 남긴 채 어, 한번 어, 농구나 한판 해볼까? 이어 이어. 농구 해보자. 덩크. 한국이 없네. 스페인? 일본? 일본. 나 일본맨. <laughs> 일본맨이야! 캐릭터가 다 똑같이 생긴, 색깔만 다른 것 같아. 잠깐만, 뭐가 뭐야, 이거. 패스인가? 오케이. 패스. 덩크! 오, 나이스. 자, 가자, 가자, 일본팀. 파이팅! 아, 잠깐만, 막아야지. 자, 삼 점, 쓰리 포인트 바스켓. 야, 그걸 못 넣어! 마, 막어, 막어. 블로킹해, 마! 야, 블로킹해! 아이, 움직임이 왜 이렇게 답답한겨? 아이, 나도 뺏어! 아이, 그걸 뭐 하는겨, 거기서? 아이고, 뭐 이렇게 쟤는 블로킹이 바로 돼! 아니, 무슨, 아이. 골, 덩크. 아니, 저 인간 블로킹 막 바로바로. 아, 나이스 블로킹. 깡! 이건 초필 없어, 초필?
막어. 아이씨. 안되겠다. 삼 점 슛으로 한번. 슬며시. 아, 삼 점 더럽게 안 들어가네. 한 번 더. 아, 이거 삼 점 슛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아이, 아니, 블로킹이 너무 금방 그지같이. 나이스! 나이스 블로킹. 아이고, 아이고, 되게 금방 뺏겨. 쓰리 포인트 바스켓. 아이, 삼 점슛 왜 이렇게 꾸겨 먹었니? 아이, 아니, 좀 들어가자, 삼 점슛. 아이고, 이거 시간이 너무 부족하다. 오케이. 아, 이거 뭐 하는겨? 아, 내가 농구 축구에 약해. 뭐 졌어? 오케이. 일 대 영. 좋아. 팀을 잘못 골랐어. 농구는 일본이 약해. 역시 농구는 유에스에이. 응? 미국이야. 역시 농구는 미국 미국맨이야. 좀 막어 막어. 뭐, 뭐 멀리서. 아니, 멀리서 뭐를 하는겨? 아니, 뭐 이렇게 왜 뺏기는겨? 아니, 미치겠네. 좋았어. 일로 와봐. 내가 막아줄게. 블로킹. 아니, 블로킹. 아, 왜 이렇게 잘해, 저 인간. 오케이. 자, 역전 가자. 블로킹 가자, 블로킹. 블로킹. 아니, 어디를 블로킹. 나이스! 아니, 뭐, 거기서 막, 뭐, 골대 앞에서 뺏기니. 이게 뭐 말이 되는 소리야. 자, 미국 팀이니까 삼 점수 할 수 있지? 삼 점수 더럽게 안 되네, 진짜. 막어, 막어. 막어! 블로킹 할 수 있잖아! 아, 정말 답답하네, 씨. 아니, 저 인간이 잘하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삼 점슛 한 번 안 들어가. 아, 인제 하나 들어갔네, 그냥. 좋아. 블로킹 좀 해보자. 막어봐, 좀. 아니, 거기서, 아. 포워드, 가드, S, 가드. 포워드, 가드. 슈터, 가, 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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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오케이. 나이스, 좋아. 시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삼 점수 두 방. 막어! 오케이, 나이스. 자, 바로 삼 점 샷! 가져가자! 아이, 더럽게 잘하네. 아, 진짜 내가 농구 약해.
자, 내가 농구에 약합니다. 아, 자, 아쉬우니까 테니스로 마지막 마무리 해보겠어요. 아, 축구로 마무리하자. 오케이, 축구, 축구. 자, 축구 합시다, 축구. 자, 축구로 마무리 해봅니다. 자, 축구하면 역시, 이건 뭐야? 이거 무슨 팀이야, 이거? 이거 별은 뭐야, 이거? 끝판왕인가? 왠지, 왠지 되게 멋있어 보인다, 국기가. 끝판왕 팀. 자, 갑니다. 오케이. 잠깐만. A, 일이 슛이고 이가 뺏어봐. 하고, 패스 좀 해, 패스. 패스하고, 아, 다 똑같이 생겼어, 캐릭터가. 게임을 뭐 이렇게 캐릭터를 다 똑같이 만들어놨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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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겨. 아니, 뭐, 캐릭터를 똑같이 만들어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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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막, 막아봐, 임마. 아니, 이거 슛 넣기 왜 이렇게 어려워. 아, 태클, 태클. 아니, 캐릭터가 똑같이 생겼어. 아니, 아니, 슛 넣기가. 오케이. 패스. 패스. 슛! 아, 슛 넣기 되게 어렵네. 패스. 너무 단순해. 아니, 아니, 슛 넣기 왜 이렇게 힘들어? 오케이. 아니, 씨, 아니, 이거 슛은 넣을 수 있나? <laughs> 잠깐만, 이거 슛, 슛 넣기 너무 힘든데? <laughs> 자, 게임, 게임을 거지같이 만들어. 어, 아니, 슛이 안 넣어져. 아니, 이거 뭐, 지대, 캐릭터는 다 똑같이 생겨먹어가지고 슛이 안 넣어져. <laughs> 슛이 안 넣어져. 자, 드로우 게임이니까 먼저 이긴 사람이 끝내기로 합시다. 이으셔. 어. <clears throat> 점프슛? 점프슛이 어떻게 돼? 어. 아니, 점프슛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슛이 안 돼. <laughs> 아니, 아니, 이거 뭐 뭘 늘, 넣기나 할 수 있는 게 뭐야, 이거. 아, 아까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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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비. 어, 아까비. 아, 어디를 차. 아, 까비, 까비. 좋았는데. 자, 승리를 장식하자. 아, 까비, 까비. 뭐 점프슛 없어, 그런 거.
어이구. 어어어, <laughs> 다 막아줘. 패스. 아이, 패스 참 안 되네. 오케이, 다 막아. 오. <laughs> 참, 축구장 참 작다. 동네. 오, 다행이야. 큰일 날 뻔했어. 아이고, 이걸 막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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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자, 우리 한, 한 골 넣는 사람이 이긴다, 이거. 아유씨. 가자! <laughs> 아니, 못 넣겠어. 뭐 이런 거지 같은 게임 다 있어. 안 넣어져, 골이. 삼 초. 가자! 나이스 골! 우! 이겼다. 이제 어떡할 거야? <laughs> 골, 골 하나 넣기 되게 힘드네, 이거 참. 자, 위험한 타임, 상처 타임. 자, 한 번 비기고 한 번 이겼으니, 자, 여러분, 아, 캡콤 축구, 아, 저기, 랭, 저기 세계 일 위로 일단 남았습니다. 수고했어요. 어. <laughs> 끝났어. 골 넣기 더럽게 힘드네. 고생했습니다. 에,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